야, 지금 벨라지오 뭐 사람들로 지금 꽉 차서 아주 사람들 너무 많네요. 벨라지오 정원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지금 그 정도로 지금 사람들로 너무 많고요. 아, 사람들 많네요. 이제 저는 이제 가야 될 시간인데 역시나 항상 갈 시간이 되면은 아쉬운 마음이 드네요. 다시 저희 스파 타워로, 여기 보이시죠? 스파 타워라고 써있죠. 스파 타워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라지오 뷔페를 먹고 지금 다시 저희 방으로 돌아가서 약간의 휴식을 취한 뒤에 공항으로 떠나야 됩니다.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음.